힘들게 살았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가슴 아픈 박군의 과거를 알기에 좋은 여자를 만났으면 하는 마음에 한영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했고 또한 그녀의 어떤 면에 끌렸을지 한 걸음 더 들어가 알아보았습니다. 한영은 사실 원조 트롯 아이돌이라 할 수 있는데 원래는 트롯 가수로 데뷔했죠. 2005년 트롯 그룹 LPG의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LPG는 슈퍼모델과 미스코리아들을 뭉쳐서 걸그룹을 만들어 큰 주목을 받았죠. 가요계를 폭파시키겠다고 그룹 이름을 LPG라고 지었다고 해요. 크크. 그리고 요즘은 배우로 드라마에도 나오고 있고 홈쇼핑에서 게스트로도 활발하게 활약하고 있죠. 완전 세련된 도회적인 미인인데 충청남도 당진시 합덕읍에서 태어났네요. 가만히 보면 진짜 미남, 미녀들은 지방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영은 초, 중, 고를 모두 합덕에서 나고 자랐네요. 그리고 대학을 동덕여자대학교 스포츠 모델학과를 갔는데 휴학이라고 나오네요. 모델학과를 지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키가 무려 178cm, 거의 180에 육박하는데요. 와, 진짜 크네요. 남자 키로도 큰 키인데 여자 키잖아요. 박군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박군이 어렸을 때 너무 힘들게 자라고 잘못 먹어서 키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외국에서는 남녀 키가 반대인 경우에 커플도 많이 있죠. 만약 결혼한다면 이세 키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이런 미모에, 키에, 몸매에 한영은 이런 메리트를 가만히 두고 썩힐 수는 없었겠죠. 1998년 슈퍼모델 선발대회에 출전해 3위를 했습니다. 롱다리 미녀로도 유명한데 다리 길이만 무려 112cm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다고 해요. 180cm인 남성의 다리 길이가 보통 80에서 90cm라고 하는데 한영은 112cm, 다리가 엄청 기네요. 부러워. 여자 연예인 중 가장 긴 다리를 가지고 있고 학다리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40살이 넘었는데 관리를 잘했는지 타고 난 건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미모나 몸매가 거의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건 그렇고 트로트 그룹으로 데뷔했는데 LPG 1기 해체 후 컴온, 컴온, 따얏 등 솔로 앨범을 내고 활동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배우로 전향해서 활동하죠. 그런데 2012년에 갑상선암에 걸려서 수술하는 바람에 한동안 방송을 못하고 혼자 지냈습니다. 갑상선암이 그나마 암 중에 예후가 좋아 착한 암이라고는 하지만 수술할 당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말을 못했다고 하며 동시에 우울증과 무기력증이 함께 왔다고 해요.
그러다가 공황장애증까지 왔는데 자다가 숨이 쉬어지지 않았다고. 그렇게 고생하며 말문이 트이기까지 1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 후 다시 방송을 시작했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런 사실을 아무에게도 전혀 알리지 않고 갑상선암 수술 끝나고 다 회복하고 나서 대중매체에 고백했고 부모님도 모르고 계시다가 그제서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영은 자기 혼자만 고생하면 가족이 조금이라도 편하지 않을까 해서 말하지 않았다고. 굉장한 배려심이죠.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인데 너무 짠하네요. 그런데 좀 재미있는 사실은 이런 성향은 어머니를 닮았다고 해요. 어머니도 맹장수술을 했는데 맹장수술 다 끝나고 말했다고. 그런데 한영 이 가족들에게 암과 공황장애 증세까지 말하지 않은 숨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한영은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에 나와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어머니가 시집살이를 워낙 호되게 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맨날 상을 뒤집어 엎는 시어머니를 만나 엄청 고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고모가 무려 5이었는데 엄마가 외동아들인 아빠의 여동생들, 시누이들을 다시 집 보냈다고 해요. 엄마가 미용실을 했는데 시골에서 애를 업고 바구니 들고 버스 타고 파마를 말러 갔다고 말하면서 한영은 그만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한영은 초등학생 때 찐 먹은 소갈비에 대한 가슴 아픈 기억에 대해 말하며 연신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갈비가 달랑 한 대 있어서 먹었는데 한창 클 때라도 먹고 싶었다. 그런데 엄마가 안 사주는 거다. 그땐 안 사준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우리 엄마는 안 드셨다. 나만 먹었다. 모두 가족에게 썼던 엄마다. 엄마를 보면 딸을 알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 이런 좋은 어머니 밑에서 자라서 그런지 한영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잘 살 것 같아요. 그리고 한영은 주관이 확실한 사람, 연예인으로 데뷔하기 전 모델하던 시절이었는데 당시 무려 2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의 누드집 제의가 왔는데 단 1초 만에 거절했다고 합니다. 거의 20년 전 2억이면 어마어마한 돈이고 당시 형편마저 어려웠는데 돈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은 것. 당시는 누드집에 대한 편견이 심했고 또 자기 누드를 남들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주고 싶지도 않아서 거절했다고. 지금까지 한영은 모델, 가수, 배우, MC 등 다양한 경력을 쌓았는데 몸매 좋고 예쁜데 말도 잘하는 소위 만능 엔터테이너로 연예계를 누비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사람이죠.
다만 좀 아쉬운 것은 연상연하 커플로 한영이 8살이 많다는 것인데 그래서 그런지 두 사람의 공개연애를 축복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적지 않은 분들이 우려를 금치 못하고 계십니다. 다시 생각해보라고, 신중하라고. 박군을 엄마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염려를 하는 것 같아요. 박군은 35살, 한영은 43살인데요. 만약 결혼이라도 한다면 이세 생각도 안 할 수 없는 나이죠. 엄마라면 말릴 수 있는 나이 차이겠지요. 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이 어디 마음대로 되나요? 이럴 때는 그냥 가만히 지켜봐주는 게 오히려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엄마나 주위 사람들이 만남을 반대하면 사랑이 더 뜨겁게 불타오르는 경우 많잖아요. 이승기와 여친 이다인도 팬들이 반대하면 오히려 헤어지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팬들이 반대해서 헤어진다는 것도 스스로 용납이 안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지켜봐주면 결국 올바른 길로 가지 않을까요? 올바른 길이 어떤 건지는 신만이 알겠죠. 일단 한영은 나이는 많지만 인성 자체는 매우 좋은 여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머니를 일찍 여인 박군은 내면 깊은 곳에서 엄마처럼 자상하고 따뜻한 모성애를 무척 그리워하고 있을 겁니다. 실제로 박군이 자신의 이상형을 엄마 같은 사람이라고 한 적이 있고 연하보다는 연상이 좋다고 하며 8살 연상까지 가능하다고 발언한 적이 있었어요. 또한 과거 6살 연상의 여성과 사건 적도 있었다고 자신을 친동생처럼 챙겨주는 장윤정이 엄마 같기도 하고 누나 같기도 한 이상형이라고 중학생 어린 나이부터 생계를 책임져야 했고 암에 걸린 어머니를 돌보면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보살핌을 받아보지 못해서 이런 엄마 같은 누나 같은 사람에게 어쩔 수 없이 끌리는 것 같아요. 나이가 많다고 엄마처럼 따뜻한 사랑을 주는 건 아닌데 한영이 바르고 배려심이 많은 것 같아 일단 안심이 돼요. 두 사람이 서로 위해주고 사랑해준다면